최근 각종 예능 출연과 팬들과 소통하며 지내는 장민호가 지난 21일 안산문화예술의 전당 해돋이 극장에서 개최된 제29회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에서 성인가요 올해의 가수상을 수상했습니다. 1994년부터 시작된 대한민국 연예예술상은 올해는 K트로트 세계로라는 슬로건으로 열었으며 문화예술인들을 격려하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 수상 소감에 장민호는 이런 뜻깊은 자리에서 상을 받게 되어 영광이다. 많은 사랑을 보내주시는 팬카페 민호특공대 여러분, 음악을 사랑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 앞으로도 좋은 노래 더 열심히 들려드리겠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편 미스터트롯 출신인 이찬원도 KBS 옥탑방의 문제아들로 화려한 MC 신고식을 했는데요. 첫 MC 출연 소감으로 제가 어떤 문제든 MZ세대로서 접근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드러냈고 유일한 20대이며 확실히 프레시한 느낌을 드릴 수 있으며 막중한 책임감으로 열심히 해보겠다고 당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MC 이전에 옥탑방의 문제아들로 게스트로 출연을 해서 꼭 MC하고 싶다라고 욕심을 드러낸 적도 있고 첫 MC인데도 매끄러운 진행 능력과 타이밍 맞게 필요한 질문을 해서 게스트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편스토랑에서도 박수홍은 차세대 MC로 이찬원을 말했으며 사람들한테 사랑받는 데다 인간성까지 완성이 됐다고 이찬원을 치켜세웠습니다. 미스터트롯 출신인 장민호 이찬원이 이렇게 대중들한테 사랑받고 있으니 정말 뿌듯하고 행복한데요. 앞으로도 변함없고 더욱더 성장하는 모습들을 기대해봅니다.